소중한 내 영혼을 이제야 깨달아.
홍수 가.
So I love me. 좀 부족해도 너무 아름다운 걸 I'm the one I should love.
음,
두려워도 앞으로 걸어가. 폭풍 속에 숨겨뒀던 진짜 너와 만나.
가자. 뭐 잡으러 가자.
왜 난 이렇게 소중한 날 숨겨두고 싶었는지,
천천히. 나랑 같이 가. 그래, 가. 가, 가버려.
뭐가 그리 두려워 내 진짜 모습을 숨겼는지. I'm the one I should love.
음, 빼고.
In this world 빛나는 나를 소중한 내 영혼을 이제야 깨달아. So I love me. 좀 부족해도 너무 아름다운 걸 I'm the one I should love. 조금은 무뚝하고 부족할지 몰라. 수줍은 광채 따위 안 보일지 몰라.
이 새끼가 죽을라고.
하지만 이대로의 내가 나인 걸.
내가 죽겠네.
지금껏 살아온 내 팔과 다리 심장 영혼을 사랑하고 싶어.
내 이쯤 오면 들어가. 지금, 지금이다. 아, 잡겠는데, 그냥?
해결해! 해결해!
야, <laughs> 너 왜 죽었어? 텔 있지?
응.
고마나, 이 가사. 쟤도 텔 있나? 쟤 텔 있지? 한 번 더 가자. 천천히, 천천히 와. 막타로. 걸어오나? 걸어오나 보네. <laughs> 걸어오는 거 잡자. <laughs> 걸어왔다, 왔다. 야, 스킬 아껴도. 십, 구, 아, 아, 그래.
님이 너무 많아서 좀 정리했어.
가자. 후! 너 풀 없잖아. <laughs> 후! 잡아. 막타 먹을 수 있지? 못 먹냐? <laughs>
저 새끼 kiting 존나 해.
잘하네, 근데.
이 뽀기한테 kiting 존나 하네, 진짜 저 새끼.
<coughs> 쟤 또 텔 있잖아, 근데.
앨리스. 근데 뺏어가라, 뺏어가. 앨리스도 있다. 조심.
오, 새끼.
앨리스, 앨리스가 있어. 어떻게 갈지 모르겠다, 앨리스가. 앨리스 열여섯 개, 나 이십일 개. 그러면은 이 새끼 내 거 안 먹었네? 먹었네? 근데 왜 열여섯 개밖에 안 되지?
그거만 먹고 갔나 보네.
바위게를 안 먹었구나, 얘가. 제이스가 징징댔다. 앨리스 top. 앨리스 계속 간다.
우와! 좀 더 꼬셔야 되는데.
그러면 나는, 나는, 나는 그럼 용을 먹겠어.
<laughs> 여기.
앨리스다.
있었다.
지금 나 들키는데 이러면?
너 위에 있다, 너 위에.
어, 내 위에 저쪽 있어서 애들 지금 얘네 잡으러 왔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마나가 하나가 없다, 친구들아.
앨리스 올라간다. 너한테 간다.
나한테 와라, 제발. 아, 마나가 없구나. 아이씨, 이를 괜히 썼네.
잡고 말거. 풀 평큐하면 죽었을 텐데. 아, 쉽네. 템도 못 싸워서. 뭐야? 히워이 뭐하냐?
어, 나 뭐하냐? 아, 궁. 씨. 새끼 궁 전멸로 피했어. 아, 씨.
음. 나 유신이가 미드하면 항상 유신이 혼자서 블루 먹는 것 같아. 솔브라는 것 같아. 앨리스 아직도 사렙이냐? <coughs> top에 올라간다. 르블랑. 르블랑 top. 앨리스 top. 잘 가라. 어쿠. 이것은 나의 킬. 뭐야 이거? 앨리스 mid. 음. 앨리스 다시 top 쪽 갈 수도 있다. 조심.
앨리스가 top mid 사이야 지금.
응?
앨리스가 top mid 사이라고. <laughs> 앨리스 조심. 그것을
안 된다.
내가 다 먹었구나. 서로 교환했네. 앨리스 mid. 음, 음. Top에 한번 올라가 볼게. 피 보존해두고 있어봐. 르블랑이 지금 봇에서 mid로 올라간다. 내가 왜 ward냐?
몰라, 기다려봐.
음, ward네.
흉하네.
핑하네. 여기도 ward다. 갈 줄 알았겠지. 봤으려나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뭐가? 앨리스가 중간에 있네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한번 가볼까?
쟤 때문에 나는.
천천히, 천천히. 이거, 이거 끌어왔어. 우리 편. 어, 도망가네. 어? <laughs> 이걸? 뭐야? 왜 빗나가. 진짜 너무 판정 안 좋아. 그 바로 앞에서 어떻게 빗나갈 수가 있지, 그게? 온다, 온다.
야, 씨.
<laughs>
에이.
간다.
그냥이다.
음. 정글이랑 아마 듀오였으면 안, 듀오가 아니었으면 싸웠을 텐데 지금 아마 듀오라서 안 싸우는 것 같은데. 모르가나랑 뒤로 모르가나? 쳤다.